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어, 한번 녹화해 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요거 레거시 오브 디스트럭션 이라는 카드인데요. 저도 이거는 뭐가 나오는지 잘 모르는데 어, 한번 까보고 여러분들이랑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뭐가 들어있는지 사실 모르겠어요. 뭐 holographic rare 카드 사양으로 존재한다. 음, 그리고 뭐 secret rare quarter century도 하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얘기 한번 까보면서 얘기를 해보죠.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음. 그리고 요 카드에서 어, 한 두 팩 정도는 제가 어, 지금 뭐가 나올지 잘 모르겠는데 다음에 제가 어, 쇼츠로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서요. 여기에서 한 몇 팩 정도만 가져가겠습니다. 어, 뭐 거기서 좋은 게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여기서 나오는 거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 이게 삼십 팩이니까 한, 어, 이 정도에서 여기서 좋은 게 나오는 거면 뭐 그게 운명이죠. <laughs> 네, 일단 이 정도만 챙겨서 다음에 까보겠습니다. 제가 제가 이제 요 영상, 녹화 영상 들어갈 때쯤에 이제 일본판 깠던 게 이제 나올 텐데, 아, 이게 그게 이제 지금 해야 되는 게 이거 몇 개를 좀 빼가지고 나중에 이제 쇼칭으로도 해야 되는데 이걸 그냥 다 까버려가지고 <laughs> 할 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 않게 나왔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좋은 기회로 또 찾아뵈면 되니까요. 네, 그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또 잘 나오면 또 좋은 거니까. 네, 잘 보겠습니다. 지피 어세시네이터, 강철의 대마인 골고일, 구하면 얻으리라, 바르모니카 인비타레. 오, 뭐야, 파기론 간드라? 이거 예전에 그 봤던 그건가요? 맞나요? 어, 나오면은 다 죽이는 그 카드인가? 아닌가? 다른 건가? <laughs> 아무튼 벌써 울트라 레어로 카드가 한 장 나왔습니다. 뭐야? 뭐 벌써 나와? 왜? 뭐지? 이게 생각보다 이거 동봉이 좋은데요? 오, 동봉이 좋습니다. 어허. 첫 팩부터 이렇게 대박, 대박입니다. 대박. 자, 다음 보겠습니다. 어세시네이터 뭐 똑같이 나오네요. 뭐 뭐야? 골고일 똑같아. 뭐야? 뇌아료란 쿠루이자키, 연율, 포고정식, 그 다음 레어 카드 환주의 유리, 스펙타큘러 바그 카드 나왔습니다. 음, 다음 넘어갈게요. <laughs> 어, 요즘 여러분들께서 많이 구독을 해주셔서 생각보다 어, 제가 관심을 너무 많이 받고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벤트를 또 진행할 거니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앤디케어 커맨더, 휠그레이브 스커머, 저주받은 하인로드, 주름의 제보 모리안, 그 다음에 오, 가제트가 나왔습니다. 옛날에는요 요 가제트 한 시리즈가 되게 비싸가지고 그 어릴 때 제가 요 카드를 갖고 싶었거든요. 굉장히 막 되게 돈 있으신 형들이 막 되게 비싼 걸 막 사가지고 막 되게 있어 보이는 펜에다가 이렇게 막 그 프로텍터에다가 까, 써가지고 막 했었는데 그게 그렇게 부러웠습니다. <laughs> 엔티기어 듀얼, 그 다음에 스네크아이즈 디아벨스타 카드가 이렇게 나왔는데 좋습니다. 오, 이게 슈퍼 레어로 나왔네요. 음, 다음 카드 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이십오 주년 팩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어떤 걸 까야 될지 몰라가지고 막 지금 이것저것 막 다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사실 뭐 지금도 까고 있지만 요게 좋은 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게 약간 운, 이게 운이 안 맞나 봐요. <laughs> 춘도라, 그레일의 삼걸, 뭐 카이엔, 센츄리온, 그 다음에 연옥의 배리어, 미라지포스 카드 나왔습니다. 잘 안 나와서 지금 하, 이 카드는 나랑 안 맞나 보다 뭐 이런 생각으로 있긴 한데, 특히 쿼터 센츄리, 하, 진짜 이게 뭔가 이게 나올 법 하면 안 나오는 약간 이런 느낌이라. 네, 데몬바이스, 킬클로스, 어, 구로이자키, 그 다음에 메멘토 퓨전, 그 다음에 원제, 데아벨제. 오, 이거는 되게 이쁘네요. 음, 좋습니다. 울트라 레어로 나왔습니다. 어, 일러스트가 되게 예쁘게 잘 나왔네요. <laughs> 스트롱 홀드, 그 다음에 메타트로니오스 카드 나왔습니다. 슈퍼 레어로 나왔네요. 갑자기 마시마슈마로, 아, 이거 카드도 사실은 되게 비쌌던 카드였는데 제가 그때 당시 어릴 때 고등학교, 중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와, 이 카드 어떻게 해야 되냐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어떤 쓸데없는 얘기를 너무 많이 했죠. <laughs> 계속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까면서도 사실 음 그렇게 뭐 네, 뭐 임팩트 있는 카드는 안 나온 것 같아요. 사일런트 소드맨 요 카드도 옛날에 나왔던 그 카드인가 싶기도 하고요. 네, 센츄리온 가고일, 순성한 축복, 그 다음에 블랭크 아웃 카드 나왔습니다. 잘 나오면 좋겠는데. 환주의 카이, 쿠플레, 네와의 아야즈키, 아야즈카, 이리크리, 어세시네이터, 제보합전, 배만의 천안장 카드 나왔습니다. 엔티키어 커맨더, 헬그레이 스커머, 저주받은 하인 로드, 시간의 침묵턴 사일렌스, 그 다음에 엔티키어 어드밴스 카드, 지속, 지속 마법 카드 나왔습니다. 요거는 약간 엔티기어 골렘에 있는 카드를 좀 뭔가 도움을 주는 카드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 팩에서 엔티기어 탱커, 천배룡 춘도라, 라이트로드 데몬바이스, 라이트로드 아이기스, 그 다음에 미래로의 침묵 카드 나왔습니다. 자, 천배룡 춘도라, 그리알의 삼걸, 환주협주곡, 순성한 축복, 피시, 게시, 피시보그 하프너, 천배령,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도 뭐 지금 살짝 졸린 시간대라 아무 말이나 막 하고 있는데 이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네, 지금 보겠습니다. 천배령 파도라, 참보라랑 다른 카드인 것 같아요. 도쿠스, 찬한 카이맨, 바스, 바르모니카, 디사르모니아, 그 다음에 어, 동료의 연 카드 나왔습니다. 다시 마슈마론 나왔고요. 그 다음에 골고일, 구이자키, 천배룡, 파이도라 이렇게 슈퍼 레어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네와의 불사르토 크로 카드 나왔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엔티키어 탱커, 파도라, 하인 로드, 제보합전, 그다음 탈론즈 오브 슈리렌이라는 카드가 슈퍼레, 슈퍼레어레 레어로 나왔습니다. 자, 다음 볼게요. 네와이 요로이 토카케, 오가미노시, 스트롱홀드, 그다음에 인비탈의 천안승용, 바이덴트 드라기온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 볼게요. 소드맨 제로, 그리알의 섬걸, 그 다음에 환주협주곡, 그 다음에 셀레트리체 바르모니카라는 게 슈퍼 레어 카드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메멘토 트레인 드래곤, 네와의 야즈카 미리키리, 원한 요정 키를 클로스, 네와 다이린 쿠비카리마이, 졸음의 제보, 그 다음에 환주의 의미 스펙터큘러 바흐 카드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아, 좋은 게 떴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소식이 없습니다. 코플레, 스코머, 네, 드래곤 오브 나이트 로드, 그 다음에 웨이크업 센츄리온, 그 다음 어, 순성한 용신 사피라 카드 나왔습니다. 얼굴이 어딨는 거야? 여기 얼굴. <laughs> 네, 네, 마슈마시, 마시마슈마론, 아, 이거 발음도 어려워요. 네와이오드로이 토카케, 라이트로드 데몬 바이스, 시간의 침묵 턴 사이슬레스, 그 다음에 오라룡 크레센트 드래곤 카드 나왔습니다. 커맨더, 천배령 춘도라, 센츄리온 가고일, 메멘토 퓨전, 네, 피시보그 하프너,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엔디기어 탱커, 천배령 파도라, 지피 어시네이터, 고블린 라이더, 클론, 탈론즈 오브 슈리렌, 네와의 요로이 토가키, 도쿠스, 눈 위에 새긴 발자국 따라갈, 따라밟는 성긴한 걸음, 순수한 축복, 네, 모라룡 크레센트 드래곤 나왔습니다. 네, 마슈마슈마론, 그 다음에 골고일, 구하면 얻으리라, 네, 환주의 화기심 플라워링 에뚜아르라는 카드가 슈퍼 레어로 융합 몬스터 나왔습니다.
다음 마지막 옆에 있는 네와의 마리코베 해골이 뭔가 달려있는 느낌의 카드가 나왔네요. 다음 마지막 팩 보겠습니다. 네, 센츄리온 가고일, 도쿠스, 성길한 걸음, 바르모니, 모니카, 디사르모니아. 그 다음 오, 나이트메어 어프렌티스라는 카드가 이렇게 어, 몬스터 일반 몬스터 이게 뭐 얼, 이게 얼티죠? 네, 얼티가 나왔습니다. 오, 좋네요. <laughs> 다음 마지막 이제 하나만 남았네요. special pack 한번 까보겠습니다. 삼, 이, 일, 딴. 오, 허, 빛의 황금계가 카드가 나왔네요. 옛날에 이 카드도 사실 황금계가 일판으로 유행했던 카드인데, 오, 다행히 나왔네요. <laughs> 지금 이 카드가 사실 다가 아니라서 어, 몇 개가 카드가 빼먹긴 했는데 그래도 요 정도 카드 정도가 나와서 다행입니다. 네. 어, 뭐 또 있으니까요. 더 나올 때 또 다음 부족한 카드들은 쇼츠에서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